안녕하세요, hamchiTV 강윤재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영 생존기 벌써 육 편. 나는 여기서 멈추고 있을까? 오, 잠깐 잠깐. 어, 어. 오씨, 오씨, 죽을 뻔. 어, 겨우 막았다. 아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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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제발. 오케이. 음, 잠깐. 일단. 어, 근데 아니. 시작부터 여기서 시작할 줄 몰랐네. 아니, 제발, 아니. 오, 석탄이다. 석탄 요즘 너무, 어? 철인가? 오케이, 좋고.
그거 그냥 꺼내서 막 부엌 들어가서 말려도 되는 그릇. 어, 높은 그릇. 그렇게 크지 않은 그릇.
국물도 같이 따라줘?
어,
음. 아, 근데 다이아몬드는 언제 나오는 걸까요, 도대체? 안 돼, 안 돼, 아, 아, 으아! 잠깐만, 잠깐만, 살려줘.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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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워. 아, 겨우 꺼뜨렸습니다. 그쵸? 어, 금이다. 아, 나왔다. 저기죠? 가서 재련하러 갑시다, 이제. 어, 여기. 어, 여기 더 있었네? 어우, 죽을 뻔.
님 저거 안 먹어?
어, 잠깐만.
오, 잠깐만. Thank you. 오, 오히려 좋아. 부싯돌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혹시 모르니까 일단 스트링 좀 챙겨가고요.
아, 여기 있네. 먹을 거야, 하원이가?
조금만 남겨둬.
다 먹어도 돼. 상관없어. 지가 먹고 싶으면 먹겠구나.
일 점 영에서 버전을 올리면 더 이상 이제 일 점 영 생존기가 아니겠죠? 뭐지, 나 왜 계속 엠비에 돌고 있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
거기 뭐지 뭐 떨어진다 거기다가.
기분 탓이었나 보네요. 저는 다른 길로 와버렸습니다. 반대편인가 보네요. 아, 맞다. 잠깐, 지금. 아니, 막, 막다른 길이네. 나 길 어딘지 몰라? 잠깐, 미아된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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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, 아니네. 어우, 놀랐다. 잠깐만. 어, 겨우 잤다. 어우, 방금 아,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보신 겁니다. 철 좀 굽자. 요번 여행으로 얻은 게 되게 많네요. 그쵸? 되게 뭐가 많아. 이제 용암을 좀 얻으러 갑시다.
어, 무서워. 아, 뭐 이런 노래를 넣어놨대, 복장은. 아, 여기 있네. 아우, 나 길치인가? 어? 오, sugarcane 많이 모였어요. 그렇단 말은 이제 최강의 갑옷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딜 수 있죠. 바로 종이를 만드는 것입니다. 예. 예, 맞나?
레드스톤 언제까지 캘 거야?
한 팔에서 구 분, 팔에서 구 분. 자, 일단은 이거 넣어주고 이것도 넣어주고. 아, 에반데? 일단 이거 암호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신발도 안 신었네, 나. 신발은 금으로 합시다.
하하. 일단은 용암이랑, 어? 이러면 이제 cobblestone 생성기가 만들 수 있는데 거미가 있네요. 이제 좀 화살을 만들러 이제 좀 닭을 잡아야 할 것 같은데요. 이게 레시피북이 없어가지고 여기엔 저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몰라요. 그래서 만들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. 어, 이거 flint and steel 있지, 그치? 오, 좀 이거, 이거 안 돼. 너.
어, 화살이 없어.
자, 이제 잠 깃털이 있었나? 있으면 좋겠는데
닭 좀 잡아야겠네.
닭 잡으러 가야겠네요. 아, 근데 저 마침 화살이 하나 있었습니다. 얘네는 일단 귀중한 자원이니까 일단 여기다 갖다 주고요. 깃털을 먹기, 깃털을 얻기 위해서는 닭을 잡아야 되는데 제가 여기로 온 이후부터 닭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. 돼지, 이 이상한 돼지 빼고. 아, 이때 이거 로즈라고 했어. 맞아. 아, 닭은 못 찾을라나? 아, 나 이거 일 일차인가 이 일차, 이 일차인가 그쯤에 한, 한번 닭 찾은 거, 찾은 적 있는 거 같은데.
어, 야, 저기 소가 있어. 저쪽으로 넘어가서.
아, 근데 저기 더 가면은 왠지 길을 잃을 것 같아가지고 임시 블록을 갖고 나중에 한번 와볼게요. 저도 이거 길 잃어버리긴 싫기 때문에, <laughs> 네.
지금 언제까지 할 거야? 아이, 대충 해. 나도 해야 돼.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, 아빠는. 뭐 사 분이야, 빨리 끊어.
자, 일단은, 음.
뭐라 해야지? <laughs> 네, 일단 장난이고요. 자, 그냥 이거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이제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이제 그냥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잠깐만, 이거 끄는 게.